그래, 다들 고생했어. 시험 보느라 고생 많이 했어. 고생한 건 한 거지 뭐. 어, 점수가 안 나왔다고 고생 안 한 거 아니잖아.
저.
음, 그럼. 자, 이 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빈칸에 들어갈 말, 빈칸 문장부터 볼게요. 음, 잘렸나? 음, 잘렸네. 표시 보겠습니다. 자, later in his, his career, 그의 어떤 경력의 후반부에 when he was an international success, 그가 국제적인 어떤 성공 반열에 올랐을 때 he still would often, 그는 종종 빈칸을 하곤 했다.
응.
여기서 would는 어떤 과거의 습관으로 봐야 되겠네요. 그죠? 뭐 하곤 했다. 보겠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이 문장만 좀 보면 될 것 같은데 거기를 승정이가 한번 해볼까요?
예를 들어 많은 게스트 첼로 연주자들이 그 콘서트의 처음 절반을 연주하면 그때 그리고 나서 그들은 밤까지 끝내 끝낸다.
했고 그리고 나서 음, 그러니까 밤이 돼서야 they are finished.
아,
끝나졌다니까 이제 다 마쳤다라는 거죠. 음.
하지만
그 다음은 다른 사람 해봅시다. 형준이.
그러나 그 미스터 마는 때때로 연주할 것이다. 그 잘려서 뭐라고 써져
음?
이렇게 뭐라고 써져 있죠?
어디요?
The 오아이씨 이렇게 써져 있어요.
아, 너도 잘렸냐?
뭐라고 써져 있지 않을까?
복사 그지같이 됐네 이거.
그 어떤 부분으로서 그 콘서트의
The part of orchestra.
어, 그 오케스트라의 부분,
어, 일 한 부분으로서 연주를 했대요. 언제? In
그 콘서트의
second half. 후반부에.
처음에
그죠? 그, 그 다음을 채민이가 해봐. 잘려.
아, 말했다. 아, 아, 필라델피아 오케스트라의 D, D 스탠드? 대스탠드
거기 doing부터 하고 있는 거지?
아니요.
아니요.
doing부터 해야 돼, 채민아. 대시야.
아, 오케스트라와 이것을 하는 것은 특히 그에게 흥미로웠다.
음, 재미가 있었다라는 거네요. 여기까지 보면은 많은 첼로 게스트들이 그냥 전반부만 하고 그냥 갔죠.
음.
그쵸? 어, 근데 이 사람은 후반부에도 연주를 같이 했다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더 한 거죠, 뭔가를. 그죠? Extra work를 더 한 거야. 그거를 언급하는 거 일 번밖에 없네요. 그죠? 요구된 것보다 더 많은 것을 했다. 오케이. 나머지 그냥 해석 쭉쭉 해보고 마무리하면 될 것 같아요. 첫 문장부터, 은지부터 해석 한번 해봅시다.
어, 그가 하버드 학생이었을 때 어, 세계적으로 유명한 첼리스트인 어, 첼리스트 요요마는 어, 콘서트에서 자주 연주했다.
음. 음.
어, 아, 그 보스턴 안에서랑 주변의 콘서트에서.
그죠? 음, 맞아. In and around니까 그냥 그 주변에서, 그 근처에서, 콘서트에서 많은 연주를 했었다. 남민석?
그는 <clears throat> 매우 유명해졌고, 그리고 어느 날 그 콘서트는 매진됐다.
음, 콘서트 중 one 하나가 매진됐을 때, 아, 잘렸어요.
아, 잘렸어요. 네.
아. 은지야, 거기 보여줘라.
그리고 그는 그 티켓에 접근할 수 없는 사람들에게 무료 콘서트를 줬다.
음. 그다음 그 뒤에도 대시 다음 he said.
그리고 그는 그 영화관 로비에 앉아 이거 사람 이름이에요, 뭐예요? 이거 배치?
이거 바, 바.
아, 바흐를 연주했다.
음. 그리고 거기 했고,
최민영 중 둘이 같이.
너네 가.
어, 제 책 어디
싫어.
어, 여기 있어.
갔어요? 아,
콘서트가 잘렸다.
싫어.
진짜요? 이 정도였어.
왜?
근처.
아, 어, 그렇게 잘했어.
엑서사이즈를 안 하고 있는데.
빨리 가, 임채민. 거기까지.
안 돼.
이 번 하고 있어, 이 번.
이 번. 네. 어, 저,
왜?
저 시험지 놓고 와가지고.
어.
저 게이트웨이랑 일 번 맞았어요.
얘네 숙제도 꼭 뭐래요, 선생님?
네. 네?
뭐 민석 선생님.
아, 어머님도 모르신다고 전화해보신대.
저 게이트, 저 게이트웨이랑 일 번 맞았어요.
이 번 하고 있어요. 너 채점 아직 안 됐지?
네.
번영아, 답 체크해봐.
네? 음.
게이트웨이 사 번, 엑서사이즈 삼일오,
오, 삼, 일, 아,
삼 번, 일 번, 오 번.
책.
일단 이 번 우리 정답 체크를 했어요. 거기 잘 보시면 빈칸 보시면 효지랑 늦게 왔으니까. 자, later in his career, 그의 경력의 후반부에 이후에 예를 들어 어, 많은 게스트로 온 첼로 soloist들은, 솔로로 연주하는 첼로 연주자들은 the first half of concert, 콘서트의 전반부만 연주를 하고 나서 they're finished for the night. 그들은 저녁 연주는 안 하고 finish, 그냥 끝났어요. 그러나 마시는 때때로 오케스트라로 두 번째 콘서트의 후반부에서도 연주를 했고 그리고 필라델피아 오케스트라 이것을 하는 것은 특히 그에게 너무 재밌었다. 그래서 요구된 것보다 더 많은 것을 한 거죠. 안 해도 되는데. 그래서 일 번을 정답으로 우리가 체크를 하고 넘어갔습니다. 윗부분은 다 해석을 다 해봤고 he says 거기부터 해석하고 마무리를 할게요. 지선아, he says 그는 말한다.
음,
그는 말한다. 필라델피아 오케스트라 연주회에서 연주하는 것은 대단하다.
음, 효지 it's incredible.
음. 그런 연, 그런 연주자들? 이 듣는 것은 놀랍다. 듣는 방식은 믿을 수 없다. 어, 그들이 가진 지식. 네? 컴마가 여기서 왜 나와요?
And 기능이지. 그리고
아, 그리고 그들이 가진 지식. 네? 아, 이런 플레이어들이 듣는, 듣는 방식과 그들이 가진 지식은 놀랍다.
그렇죠. 오케이. 다음 건영이 I admire.
나는 그것이 뭐 꽤 많다고 인정한다?
Admire가 뭐야?
평가하다? 인정.
존중하는 거죠.
존중.
존경하는 거죠. 존경하는 거죠. 하나 더.
그리고 나는 스릴이 뭐예요?
어?
스릴.
Thrill, 우리 스릴.
아,
쟤 왜 바보 됐냐? 요새.
나는 스릴을 느낀다. 그거요.
Being part of something.
뭔가의 일부분 되는 것을
무언가의 일부가 되는 것에 스릴을 느낀다. 그것은
그것의 부분의 합보다 더 많은 뭔가
음, 그것이 바로 뭐다? 팀의 일부로 받아들여지는 것이다 라고 하고 마무리했네요.
일부로 받아들여지는 것.
일단 오늘은 시험지 상담 때문에 뭐 수업 제대로 뭐 되지도 않았는데 뭐 숙제를 좀 많이 내줄게요 대신.
안 돼요.
그래서 평일 수업 때는 좀 빡세게 할 수 있도록.
안 돼요.
우리 이제 또 그 별로 짧지만 항상 모의고사 대비도 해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 이제 여러분 고삼이야 진짜.
아, 아, 선생님, 그,
수능이 한 달도 안 남았어.
선생님, 그, 저희 당곡 수요일에 못 와요.
왜요?
수학여행이요.
선생님, 저희
저희도 화요일에 연주회라고 학교 일정이 있어서 못 올 것 같습니다.
어.
저는 오죠?
제주도?
저는 별 일정 없. 승정이 별 일정 없죠?
오죠.
너네 화, 화요일 날 오지?
예.
어. 어디 가냐 너네 수학여행?
떠나요.
제주도?
그 성에 많아.
제주도.
우리가
초콜릿 내놔. 어?
사올 수 있으면 사올게요.
알았지? 다녀와. 가서 이상한 말뼈 이런 거 사오지 말고 영업 당하지 말고.
성에서.
알겠지? 어. 일 박 이, 이박 삼 일로 가냐?
네, 이박 삼 일이요.
신기하다 연주회 갔다
수학여행 가는 재민아.
네.
수요일날 초콜릿 어디
네. 초콜릿이요?
어디 가냐고.
선생님, 이거 채점 봐야 돼요.
이거 듣고 가야지. 이거 일로 이거 듣고 가라고 숙제.
네.
어?
맞다.
시험 봐야지 너.
아,
시험 보고 숙제도 다 하고 가야지. 응, 좀 가. 나 이거 숙제만 공지하고 재민이 보내.
안 보는 듯이
어, 수, 여, 그 수요일날 당국 못 오는 거는 화요일날 고이 수업을 녹화를 할 테니까 일요일날 와서 다 보, 보충을 합시다.
네. 아,
알겠죠? 어, 어차피 수요일은 당국만 수업하기 때문에 숙제를 많이 내줘야겠네.
네.
많이 안 내주셔도 되는데.
안 돼요.
아 근데 어차피 우리는 기간이 많아.
승자 많이 내달라고?
예?
알았어.
우린 기간이 많아.
우리 기대에 저버릴 수 없지 내가.
안 돼요.
수업 끝난 거야?
그래 이 새끼야.
아예?
끝난 거야. 어? 아니지. 이 교시 있잖아.
아,
원장님 수업 있잖아. 문법, 문법 시간이 기다리고 있어 여러분들.
아, 아,
자, 수능특강 이십일부터
오늘 십삼 일이에요.
어 이십삼까지.
예, 그렇네요.
별로 안 돼. 하시고 해석은
두 개, 두 개,
근데 너네 교과서 바로 시험 봐?
예.
다음 시간부터?
아,
음, 그것도 얘기해야겠다.
그건 이제 안 돼. 어제 안 해.
이십일에 일,
시간이
이십이에 삼.
끝.
사랑스러워.
네가 선생해라.
자기 안 하잖아.
삼, 일. 그 세 개.
네.
음, 해오시고 시험은 한번 확인만 해도 다 알고 있는지. 그 미림 교과서 몇 과 들어가죠?
몰라요.
안 알려주시.
네?
안 들어갈 수도 있고.
그럼 시험을 보면 안 되잖아.
그쵸?
그걸 어떡해요?
그러면 리딩 부스터 봐야겠네.
리딩 부스터도 몇 과 들어가는지 아예 몰 아예 몰라요.
근데 아직 아무것도 알고
근데 우리 십이 하다가 끝났잖아. 끝까지 안 들어갔잖아.
네.
거의 이 다음부터 들어가겠지.
그렇겠죠?
우리 십이에 삼십일 번까지 들어갔나?
전 십이 회를 삼십 번까지.
그럼 삼십일, 삼십이 두 개 일단 봐.
음.
아, 네.
음.
음, 선생님
미림이들은 삼십, 십, 십이 회 삼십일, 삼십이. 그 다음에 문영은
어, 나 근데 저거 저번에 실수로 한번 봤는데.
몰라요. 그러니까 저번에
선생님.
어?
저 근데 저거 저번에 실수로 한번 봤는데. 삼십 일, 삼십이.
근데 어차피 여기 또 시험 또 들어갈 거니까. 문영이는 어?
그냥 봐야겠다, 그러면. 외웠으니까.
교과서 몇 과인지 몰라?
그냥 봐야겠다.
교과서 여덟 과 남았으니까 팔분의 일, 팔분의 일, 팔분의 일겠지 뭐.
미친놈이 이렇게 무서워졌냐? 승정아, 네 친구 왜 이렇게 무서워졌어?
예, 제 친구 아닙니다.
어, 미친 학, 미친, 미친 학교는 미친 꽝.
삼과요.
어?
삼과.
삼과. 단곡 새끼들은 어디 있는 거냐?
저희 <laughs> 저희도 잘 모르겠는데 수업 시작도 안
몰라요.
몰라?
했어요.
네.
네.
없어요.
선생님이 상과하라고 하셨던 것 같아요.
삼과?
네.
네?
제가 상과예요 하니까 선생님이 어, 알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시험 봐야겠다. 이게 내 거.
용진 쌤이?
영지쌤 몰라요.
용진 쌤 말이면은 믿, 믿을게요.
어? 아, 용쌤 이 교시 얘기해 주시겠지.
아, 완전 화요일
아무튼 이 교시 끝.
응, 응. 화요일에 오늘.
그래서
아.
선생님 쌤.